안녕하세요, 해리입니다. 오늘도 역시 여러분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laughs> 여러분들에게 좀 편하게 드리는 자리가 이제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사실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예요. 요즘에 학생들 만나면 지금 이 시국에 워킹홀리데이를 가도 되나? 아니면 뭐 어학연수를 가도 되나? 뭐 이런 것들 많이 물어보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관점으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좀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상담을 받는다는 생각으로 편하게 좀 시청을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거는 답이 없는 얘기예요, <laughs> 여러분. 왜냐면 우리 보면은 막 가라고 해도 안 가는 경우도 있어요. 뭐 꼭 가야 될 시기에. 반대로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붙잡아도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지금밖에 상황이 안 되니까. 그래서 답은 없습니다. 해리는 어떻게 할 거냐고요? 저는 지금 안 갈 겁니다, <laughs> 여러분. 아플까봐 제일 걱정이에요, 저는요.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다른 차이점, 위생관념 자체가 우리랑 <laughs> 걔네랑 좀 많이 달라요. 왜냐면 요즘에 뭐 세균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저는 처음 갔을 때 굉장히 놀랐었던 게 뭐냐면요. 이제 뭐 홈스테이 집이나 아니면 뭐 친구들 집이나 뭐 이렇게 가서 식사를 하는데 뭐 집기류나 뭐 식기류나 이런 걸 다루는 게 우리랑 달라요. 뭐 그렇다고 우리도 뭐 집에서 다 소독하고 이런 건 아니지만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굉장히 막 세제 써서 뽀득뽀득 다 닦아놓고 물기 다 빠질 때까지 내버려 두고 뭐 이런 게 있는데 걔네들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더라고요. 이거를 좀 약간 대충 닦나 뭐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그리고 물기 같은 거를 이제 뭐 마른 행주 이런 걸로 다 닦아버리는 경우들도 있고 좀 별로였어요, 저는요. 그리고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여러분 씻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교육을 받죠. 뭐 하다못해 양치하는 것도 3분 이상에 손도 30초 이상 씻어야 되고 뭐 많은 것들을 받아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들, 뭐 최소한 제가 알고 있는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일단 씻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예민하고 민감해요. 홈스테이 집을 가거나 아니면 뭐 쉐어를 친구들과 같이 하거나 했을 때 뭐 여러 가지 문제가 당연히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화장실에서 씻는 문제가 생겨요. 왜냐면 우리 같은 경우 뭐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더 시간이 오래 걸리죠. 뭐 머리가 길기도 하고 20, 30분씩 정말 막 시간들이 걸려요. 근데 우리는 그게 당연하죠. 얘네들 같은 경우는 아니에요. 뭐 샤워 정말로 뭐 한다 뭐 5분 안에 끝나는 <laughs> 경우들도 굉장히 많고, 우리는 안 돼요. 왜냐면 양치하는 것만 3분인데. 근데 얘네들은 뭐 그렇게 씻고 나와요. 그래서 약간 샤워나 뭐 목욕을 한다 그런 거에 대한 청결도도 우리보다는 좀 못한다가 개인적인 제 생각입니다. 물론 뭐 아니라고 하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제 의견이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현지에 있는 의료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의료 기술에 대한 이야기는 아니에요. 의료 기술은 우리보다 훨씬 더 높을 수도 있어요. 제가 뭐 그거를 판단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건 바로 의료 시스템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 의료 시스템 자체가 굉장히 느리다 보니까 내가 거기서 과연 아플 때 지금 같은 상황에서 뭔가 제대로 조치를 받을 수 있을까에 대한 걱정이 사실 굉장히 크거든요.
제가 강연회를 나가고 세미나를 나가잖아요. 나가서 학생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뭐 1억 벌어오면 좋고 10억 벌어오면 더 좋겠지. 근데 그거보다 지금 나이에서는 어떤 나라를 가든 그 나라의 언어를 배워오고 그 나라의 문화를 배워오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해요. 그게 돈보다 훨씬 더 값어치가 있는 일이라고 저는 지금도 믿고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어떤 나라를 가든지 간에 여러분 문화를 배우고 언어를 배울 수 있는 환경이 사실 잘 만들어져 있지 않아요. 예를 들면은 뭐 공부를 하러 가고 싶다. 그래서 뭐 어학원을 갔다. 어학원들 지금 문 닫았잖아요. 공부 잘 안 하죠. 그리고 친구를 만나야 언어가 늘어요. 왜? 말을 계속 쓰니까. 근데 친구들도 만날 데가 없어요. 그리고 알바를 하고 어디 뭐 이런 걸 해야 사람들을 만나야 언어가 느는데, 그리고 문화를 배울 수 있는데 그게 불가능해요. 그래서 워킹홀리데이나 어학연수라는 개념으로 봤을 때는 사실 별로 좋지 않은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그건 사실 저도 몰라요. 언제가 제일 좋은 시기가 될지. 뭐 기존 영상에서도 누누이 얘기했지만 제가 뭐 의료 전문가가 아니고 뭐 감염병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무엇이라고 꼭 집을 수는 없어요. 그냥 지금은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자리에서 대기하다가 외국 상황이 좀 좋아지고 내가 나가도 되겠다 싶은 좀 안전장치가 생겼을 때 여러분들이 출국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게 대략적으로 저는 최소한 올해는 힘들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 하고 싶은 말, 여러분들에게 정말 솔직하게 드리고 싶은 말은요, 지금 당장 준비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알아보고 신경 쓰고 뭐 이런 것보다는 그냥 지금은 한 발짝 뒤에서 여러분들이 바라보시면서 천천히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좋은 시즌에 내가 느낄 수 있는 게 100가지가 있다면 지금은 10가지, 20가지밖에 느낄 수가 없을 수 있거든요. 제가 일하면서 느끼는 생각이나 감정들을 여러분들에게 가감없이 언제든 전해드릴 테니까 꼭 잊지 마시고 저희 해리원정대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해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